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명유슈타인입니다. 자, 오랜만 아니죠? 네, 한 며칠 만인가? 네, 며칠 만에 돌아오죠. 자, 오늘 집을 이사했어요. 네, 집 이사해가지고 여기 아직 짐 정리 덜 돼가지고 냉장고하고 이제 서랍장을 따라서 사야 되는데 아직 그걸 준비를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냉장고 안에 있는 거 이제 못 넣게 생겼는데 참 어떻게 할지 큰일이긴 합니다. 일단은 그건 됐고, 이제 지난번 제가 그 방송할 때라든지 썼던 의자인데, 이게 그 의자인데, 진짜 불편해 죽는 줄 알았어요, 이거. 씨. 아니, 등이, 이 등이 진짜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 방이고요. 제 방에다가 제 새 스튜디오라고 해도 거의 무방하죠. <laughs> 네, 딱, 네, 막 기보드도 있고, 네, 이거 개봉기 현재 못 올려놨는데, 네, 조만간 빨리 개봉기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직 개봉기 찍어서 올리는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아직 정리가 덜 된 부분은 좀 있어요. 아직 정리가 덜 된 부분인데, 그래도 이 정도면, 네. 네, 좋습니다. 지난번 집은 완전 시궁창이어가지고, 한 해만 바퀴 몇 마리나 봤는지. 제 집입니다. 현재 침대도 맞다 사야 되는데, 침대도 아직 못 들여놨고, 그래서 현재 여기 부분에 침대를 놓을까 생각을 중이에요. 제가 여기 전부 정리를 다 했어요, 여기를. <laughs> 벽지 붙이는 거는 이 집 주인분께서, 네, 미리 다 해놓으셨다고 하고, 그래서 이제 다른 기본 이런 세팅이라든지 이런 건 제가 전부 다 했습니다. 좋습니다. 네, 정말 좋아요. 지난 집에서는 제가 저희 어머니랑 같은 방에서 자다 보니까, 네, 정말 답답했었는데, 그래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좋네요. 네, 새롭습니다, 기분이. 네. 자, 그러면 이 새로워진 기분으로, 네, 많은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. 지금까지 명예슈타인이었고요. 이산집에서의 촬영이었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